자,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오후 여섯 시 팔 분입니다. 장 끝났어요. 장 끝났는데 일단 오늘 미리부터 좀 목차를 설명해 드릴 텐데 여러분들 마음만큼은요. 마음만큼은 여러분들이 지금 개인이긴 하지만요. 개인이긴 하지만 뭐랄까 기관 투자자, 외국인 투자자, 그리고 시장에 분명히 존재하는 세력들, 세력들처럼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악재만 나오면 항상 이제 더 빠질 거다, 더 빠질 거다 해서 동요하시고요. 오르면 천정부지로 올라갈 거다라고 동요하시고요. 예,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어, 에이치엘비의 주가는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일 것이고 과거의 사례를 토대로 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두 번째. 그리고, 어, 에이치엘비는 지금 하나의 기업을 분명히 인수할 겁니다. 이건 팩트로 제가 지-, 말씀드리는데 아마도 제 영상을 꾸준히 지켜보셨던 분들은 더 잘하실 거예요. 제가 분명히 비만 치료, 그죠? 비만 치료, 그리고 씨디엠오 관련된 사업을 하는 기업을 하나 인수하기 위해서 분명히 시장에서는 예, 이 진양곤 회장 에이치엘비 지금 보유된 자금을 통해서 움직일 겁니다라고 했었는데 아마 오늘 관련주들이 전부 다 급등 나왔을 겁니다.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더 잘하실 텐데 제가 언제부터 그 말을 했는지도 여러분들께, 어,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하나의 기업을 인수하기 위해서 아직도 추진 중이에요. 자, 근데 신기한 건 뭔지 아세요? 그 기업의 주가는 오르지 않았어요. 이게 신기한 거예요. 정말 크게 오를 겁니다. 자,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 자, 여러분들 영상 끊으시면 여러분 큰 후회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여러분과 저와의 호흡으로 좀 알아듣도록 할게요. 항상 이제 악재가 나와서 급락 나왔을 때마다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제가 이제, 어, 이 채널을 통해서 소개시켜 드렸고, 그리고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도 여러분 도와드렸죠. 그죠? 항상 이제 호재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어떤 가격까지만 내려오면 그때 접근하세요라고 해서 말씀드렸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들 히든 종목이라는 표현을 좀 해볼게요. 히든 종목. 히든 종목도 하나 제시해 볼 거니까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클래스 투라는 걸 받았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는 끝난 건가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아이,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삼월 이십일이라는 날짜가 정해진 마지노선이지 조기 승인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그 과거에 코로나 때 기억하십니까? 코로나 때 어떤 이슈가 있었죠? 패스트 트랙. 패스트 트랙이 뭐냐면, 자, 일단 승인을 해두고 나중에 문제가 있으면 다시 임상 진행하게 할게요 라는 제도예요. 그러다 보니 이 수혜를 얻었던 게 글로벌 제약사 중에 머크, 화이자 역시나 조기 승인 나왔어요. 최근에 로슈도 조기 승인 나와서 결국은 여러분들 글로벌 제약사들의 분위기는요, 클래스 투를 받았다고 해도 실패가 아니라고요. 근데 시장에서 항상 과민 반응을 보인다는 거죠. 자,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주 중요한 내용을 오늘 말씀드릴 거예요. <coughs> 죄송합니다. 자, 투자 동향을 한번 볼게요. 우리 보게 되면 외국인들은 삼 거래일 급락에 사는데 개인들은 팔아요. 왜 그럴까요? 더 빠질 것 같으니까. 그죠? 근데 우리 에이치엘비를 이제 여러분들 이제까지 보유하셨던 분들 단 한 번이라도 다이렉트로 간 적이 있었나요? 없었죠. 그죠? 근데 한 번은 있었죠. 이때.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때는 그러지 않았나요? 지금 보게 되면 아주 완만하게 올라간 것 같지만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 겪어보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여기까지 갔다가 오만 원에서 다시 또 삼만 원대 내려갔다가 여기서 오른 거죠. 이때 올랐던 이유가 뭐예요? 금리 인상 기조에서 동결 기조로 바뀌면서 이 에이치엘비도 사실 이 사채, 즉 빚이 많지 않습니까? 바이오 종목들은 금리에 민감하잖아요. 여기서 했던 거는 계속 금리를 인상하는 기조에서 동결 기조로 바뀌면서 힘있게 달려나갔다는 거고요. 사실 뭐 기대감이라는 것 때문에 올라갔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그러면 이 하락은 뭐예요? 이 상승은 뭐고요? 물론 이 부분은 씨알엘 수령받았다 해서 빠진 건 맞습니다만, 자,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실은 뭐냐면 지금 시장에 있는 메이저 수급들은 분명 바이오 업종을 원하고 있는 건 사실이라고요. 그런데 바이오 업종에 포함되어 있는 에이치엘비를 단순히 단순히 그냥 바이오니까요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왜? 이벤트. 항상 이벤트에는 이런 과정. 그죠? 그리고 이벤트 나와도 한 번에 점으로 가지 않고 가격을 준다는 거죠. 어느 가격. 이 가격에 대한 자료도 여러분들께 어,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아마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서부터 한번 설명을 해드릴까요? 급락, 급락 나왔을 때 여러분께 했던 말을 그것보다는 최근에 있었던 요 부분 시월 십일일자에 제가 단기적인 상승폭은 요만큼인데 다시 재차 하락이 나올 수 있다. 그러나 빠지는 구간도 대략적으로 한 육만 오천 원 정도만 잡으면서 이 언저리까지 오면 분명히 주가의 반등을 도모할 거예요 라고 했었어요. 자, 가볍게 보면서 여러분들 도움되는 이야기 자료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에이치엘비는 하나의 기업을 분명 인수합니다. 이렇게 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거예요. 그 합리적인 부분에서 이 소룩스라고 하는 전 대표 김복덕 씨가 지금 어, 에이치엘비에 지분 투자해놨어요. 그 시나리오 과거부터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시월 십일일자에 에이치엘비 클래스 투가 문제가 아니다. 자, 이 가격까지 장중 저점과 고점은 반드시 이대로 하세요. 당일은 반드시 버텨야 됩니다 라고 해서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안교수입니다. 오전 여덟 시 오십칠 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뭐 에이치엘비 오늘 가장 이슈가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어, 다시 한 번 더 오늘 긴급하게 어, 라이브를 좀 진행할게요. 자, 이때 이 말을 했었죠. 근데 좀 본다고 한다면 이때 가격 전략을 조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실시간으로 도와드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서 어, 이때 자, 개장한 상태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나 볼게요. 받아낸다라고 했습니다. 자, 시초가에 분명히 받아낸다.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상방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를 잡아야 되는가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우리가 일단 칠만 오천 원이라는 상방까지 볼 수 있다. 자, 대략적으로 칠만 오천 원. 이 위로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그림은 아닌 것 같아요. 단 칠만 오천 원의 상방과 이 저점에 대한 부분은 육만 오천 원. 여기까지는 우리 열어놓고 간다. 그리고 분명 시초가에 매수하자고 했습니다. 자, 일단 왜 그러냐면, 자, 이때 깔끔하게 가격 전략을 말씀드렸죠. 그죠? 제가 이 장중에 여러분들께 도와드렸던 이유가 뭡니까? 알고 가자. 알고 가면 상단이 칠만 오천사백 원이었죠. 칠만 오천 원을 제시해드렸죠. 하단은요? 열어두자. 어차피 재차 빠진다고 하더라도 육만 오천 원이 마지노선일 수 있다. 단기적으로는. 정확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타점 말씀드린다 했어요. 그죠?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요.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더 잘 아시겠지만 항상 오르면, 오르면 어떻게 하죠? 더 간다라고 해요. 목표 주가는 여러분들 스스로 계산합니다. 빠질 때는요, 더 빠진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무조건 더 빠질 거다라고 해서 공포심을 느낀다고요. 그리고 대주주를 욕하죠. 자, 우리 한번 오늘부터는 전략을 좀 달리해 봅시다. 자, 왜 그러냐면 제가 항상 여러분들 이 급락 사건 나왔을 때 분명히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찾아봅시다. 그 이유를 풀어보게 되면 아주 손쉽게 아, 어느 부분에서 분명히 어떤 이벤트가 나올 것이고, 그리고 어느 가격까지 왔을 때 호재가 나오더라도 우리가 아, 좀 기다렸다가 어느 부분에서 추가 매수하면 되겠네. 이거 알 수 있다 이거예요. 상방에 대한 부분도 정확히 두 번을 제시해드렸죠. 뭡니까? 씨알엘 수령 받았던 이 가격까지 위로 넘으려면 결과물이 나와야 되니 비중 덜어놓는 건 나쁘지 않다. 그러면서 대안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죠? 자, 이제 중요한 부분은 우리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조금은 달라져 봅시다. 자, 여러분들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을 좀 만들어 놨는데, 자, 일단 이것부터 어, 여러분들 인원이 너무 꽉 차서 제가 이 부분을 오픈을 좀 안 하고 싶었어요, 실제로. 자, 요 부분. 자, 요 부분. 자, 제가 이제 오늘 에이치엘비를 언제부터 도와드렸는지 하면 볼게요. 저는 방향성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 오늘 어, 오전 열 시 십구 분인데 시장이 색이 좋지 못하다라고 얘기하면서 뭐 장중에 뭐 바이오다인이라는 종목도 드렸는데 뭐 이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오늘 음, 시작은 시속계입니다. 그죠? 그러면서 여기죠. 여기 보시게 되면 에이치엘비 일단 전일자 양상대로 유한양행과 필두로 가격 메리트 발생됐어요. 아홉 시 십일 분에 미리부터 말씀드렸죠. 꿈틀꿈틀 될 때. 그죠? 자, 그러면서 유한양행 급등 시에 분할 매도하라. 음? 그러면서 오늘 장중에 바이오다인 이게 유한양행을 커버하면서 히든주로 들었던 거다라고 해서 아, 다른 종목들 이야기도 많이 합니다. 저 리딩자 아닙니다. 뭐 리딩하는 사람인 줄 아는데, 자, 그리고 뭐 이제 올릭스 이야기도 해드렸고요. 비만 치료제 이야기 나와서 제가 어, 이 비만 치료제 하나 한번 관심을 가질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시 오 분에 블루엠텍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한번 일러드렸어요. 그죠? 근데 결국은 잘 보세요. 블루엠텍 딱 이야기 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뭐 계좌 인증해 주셔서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자, 이때 블루엠텍이 십일 점 삼사 퍼센트, 사 퍼센트대에 말씀드렸던 겁니다. 저 시간대 한번 놓고 볼 텐데 있다. <coughs> 그러면서 오늘 자, 어, 하나 더 드렸죠. 아, 이 계좌 수익률들 어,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도 여기 참여 가능하시고요. 자, 제가 이 녀석도 블루엠텍처럼 수혜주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비만 치료 관련된 종목들이 우세했다고요. 자, 에스엘바이오라는 종목을 삼천삼백구십오 원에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렸죠. 결국은 이때가 어, 팔 점 구 퍼센트였죠. 자, 요것부터 한번 점검하고 갈게요. 어떻습니까? 오늘 십구 퍼센트 올랐죠. 블루엠텍이라는 종목은 사 퍼센트에 말씀드렸죠. 지금 시간에까지 해서 상한가예요. 자, 왜 이 말씀을 드릴까? 왜 이 말씀을 드릴까요? 자, 에이치엘비를 여러분들 보유하신 분들이 저점에서 또는 어차피 우리는 결과물을 받아들일 때까지는 대응을 해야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비중의 덜어놓음을 언제 할 것인가 라는 것도 우리 계산을 하고 있어야 된다. 그죠? 자, 그리고 하락 사건 나왔을 때, 하락 사건 나왔을 때도 우리는 이 부분을 고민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했었어요. 이때 제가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다. 이 가격에서 육만 오천 원 딱 끝날 것이다. 왜 이 말을 했죠? 기억하시는 분들. 음.
맞아요. 다 미리부터 미리부터 뭘 해야 된다? 어느 정도 시나리오는 가지고 가야 된다. 그리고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된다. 그죠? 자, 요 영상 한번 가볍게 볼까요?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오늘 좀 이따 말씀드릴 땐, 어, 주제인데요. 자, 잠깐 보도록 할까요? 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죠? 오만 구천백오십사 원으로 전환됐죠? 그죠? 자, 그러면 오만 구천백오십사 원까지를 전환했는데 이 가격 하나 기억하세요. 오만 구천 원. 그죠? 요번엔 얼마? 요번 거? 육만 사천 원, 육만 오천 원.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더 빠지진 않을 거라고. 육만 오천 원에 딱 끝나버릴 수도 있어. 왜? 이들의 마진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 이때도 동일한 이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삼 개월 전에. 그죠? 자, 결국은 이때 주가를 돌아가 보면 저는 항상 근거를 남기잖아요. 육만 오천 원에 딱 끝나잖아요. 이때도 역시나 얼마라고 했어요? 한 육만 오천 원 언저리까지 내려오면 접근하세요. 이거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 지금 이 에이치엘비는 어마어마한 양의 전환사채를 보유하고 있어요. 여기도 전환사채 들어오고 여기서 들어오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도 전환사채 들어왔어요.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진짜 중요한 부분은요. 우리는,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때로는 욕심을 좀 줄이는 방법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너무 현실적이었나요? 자, 그러면 욕심을 가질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제가 분명히 아마 언제쯤이었더라? 최근에도 비만 치료 관련된 종목을 지금 진양곤 회장이 분명 하나의 기업을 인수하기 위해서 관심을 갖고 있다. 이 말씀 드리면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잖아요. 아, 어떤 분들이 이 부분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을 텐데, 어, 요 부분은요, 제가 링크 주소를 여러분들 설명란에 남겨놓을게요. 설명란에 남겨놓을게요. 어, 그 부분에서, 어, 여러분들, 어, 제 전화번호를 남기는 게 낫겠네. 자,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입니다. 뭐 H 입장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요, 제가 요 부분을 확인해서, 어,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설명란 찾아보시면 돼요. 어느 부분이냐면 요 부분에 남겨놓을 텐데 그냥, 그냥 이제 아무 이야기 안 하고 이제 하지 마시고요. 아이디가 있다고 한다면 텔레그램 아이디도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어, 수기로 확인해서 승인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자, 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은 뭐냐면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대로 가격, 가격, 그죠?
가격을 정확히 인식해드렸죠. 그럼 이 급락 사건 나왔을 때마다 여러분들과 같이 라이브를 통해서도 그리고 채널을 통해서도 도와드렸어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해서 만든 게 이겁니다. 네, 반드시 들어오시고요. 자, 전부 다 승인해 드렸어요. 전부 다 승인해 드렸습니다. 대기자 없습니다, 아직. 자, 요 부분에서 제가 급락 사건 나왔을 땐 왜 여러분들께 주가가 오를 거라고 했죠? 요것도 한번 같이 볼까요? 자, 네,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역시나 넉 달 전에 영상을 제작했던 거죠. 네, 속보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이 급락 사건을. 그래도 이들은 당황하지 않을 거다. 분명히 수익을 내면서 나가려고 할 거다. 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이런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일단은 어, 낙폭을 줄이고 상승폭을 조금 둔화하고 있지만 오늘은 분명히 상방에 대한 무게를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이렉트로 이런 부분은 갈 수 없겠지만 오늘은 매수 기회입니다.
자, 다이렉트로 갈 수 없다. 매수 기회다. 그러면서 기다리세요. 이 가격 올 거예요. 라고 했었죠. 이게 투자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때 어떤 시나리오를 했냐면 이 에이치엘비에는 어떤 세력들이 등장해 있다. 그 세력들은 분명 무엇을 한다? 주가를 올리려고 할 거다라고 했었어요. 이 가격에 대한 이, 이 시나리오를 전부 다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자, 요, 요 부분까지 한번 보실래요? 그리고 제가 어, 에이치엘비에서 지금, 어, 하나의 기업을 인수하려고 하는 기업도 말씀드릴게요. 오늘 비만 치료 관련된 과 종목과 씨디엠오 사업 하는 기업이라고 했어요. 아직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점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깊이 있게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뭐죠? 지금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자, 포인트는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게 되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주식타짜안교수 많은 힘이 됩니다. 자, 어, 제가 이십 년 동안 운용사에 있으면서 이런 급락 사건이 발생됐을 때 어떻게 다뤄야 되는가, 어떻게 다뤄야 되는가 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결국은 에이치엘비는 이때 당시에 전환사채에 발행했었죠. 육백억의 전환사채. 누가 누가 들어왔죠? 제이제이에스엔, 그죠? 쌍용차를 인수하겠다 말겠다 했던 특정인 세력들이 들어왔고요. 그들의 평단가를 알아야 되는데, 자, 그리고 소지섭이, 그리고 소룩스라고 하는 일 대 십사의 무상증자를 단행했던 그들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들의 가격이 정해져 있어요. 얼마냐면 이때 당시에 칠만 구천육백 원이고요. 낮춘다고 하면 오만 오천 원까지 낮출 수 있다는 조건이에요. 그러면 오만 오천 원 미친이 무조건 받아낸다? 아니요. 금리, 자, 씨비, 컨버터블 본드라고 하는 거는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인데 내년 삼월 팔일 날 이어집니다. 그러면 이들은 어차피 원금과 이자를 돌려받을 수 있는 권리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진양곤 회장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이 자금에 대한 부분을 돈을, 예, 원금과 이자를 돌려주고 싶어 할까요? 아니면 이들이 최소한 수익을 낼 수 있는 활동을 통해서 나갈 수 있게끔 만들까요? 아니, 생각해 보세요. 회사로 돈이 유입되는 건데 맞아요. 주가를 부양하겠죠.
자, 이때 이 시나리오를 보게 되면 항상 시점 시점마다 잘난 척하는 게 아니고요. 급락이 나왔지만 이 전환사채에 투자해놓은 이들은 손실을 받기 때문에 분명히 자금을 더 투입해서라도 돈 많은 사람들이니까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다. 근데 또 전환사채 이때 발행하면서 육만 오천팔백 원에 발행했죠. 그 부분은 지켜내려고 하지 않겠냐. 육만 오천 원 딱. 그리고 이 호재성 이슈 나왔을 때도 자, 러프하게 육만 오천 원, 어? 육만 육천 원 깨졌을 때 사면 아마도 이들이 또 들어오지 않을까? 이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역시나 하단과 어느 정도의 러프함은 감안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식 투자의 방법은요, 다른 거 없습니다. 물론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면에 있는 사실 아직 말 안 했어요. 이면에 있는 사실을 몰랐다고 칩시다. 그래도 우리는 항상 과정 과정에서 아, 이 기업의 어떤 시나리오 흐름 왜 오르는지, 응? 때로는 환경에 대해서 오를 수도 있고, 그죠? 어떨 땐 재료로 오를 수도 있고 세력들이 올릴 수도 있고, 그죠? 자, 항상 중요한 거예요. 이제 만일에 이제 기업에서 아무 말 안 나왔잖아요. 에이치엘비에서. 에이치엘비에서 뭔가 호재성 이슈 나오면 또 주가에 오르죠? 그럼 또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때 살려고 하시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오늘 이 말씀드릴 텐데 앞서서 제가 매번 도와드렸던 이 전환사채는요, 가격을 바꿀 수 있는 조건이란 게 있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한 시나리오 여러분들 필요하시다고 한다면 전달해 드릴게요. 전달해 드릴게요. 자, 뭐 제 개인 번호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고요. 주식 투자 어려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으로 H 뭐 그냥 입장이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어. 아, 그 텔레그램 방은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이게 뭐 몇 명 들어오지 못해요. 꽉 차갖고. 자, 이제 일이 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자, H 입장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자료부터 시작해서 예, 링크 주소도 보내드릴 텐데 웬만하면 설명, 설명란에 남겨놓을게요. 자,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뭘까? 하나의 영상을 한번 보여드려도 될까요? 예? 하나의 영상? 예. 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전환사채를 찍으면서 이때 급락 나왔을 때가 있었거든요. 제가 무슨 말을 하냐면 어차피 들쭉날쭉하면서 페아마켓, 에스모 이 부분까지는 오를 거예요. 근데 그 다음을 보지 마시고 빠질 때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수익을 내세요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죠? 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항상 근거를 남긴다고 했죠. 한 달 전에 영상을 제작했었습니다. 한 달 전에. 이때도 또 급락 나왔을 때 저를 찾았죠. 그죠? 자, 이때 중대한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음, 자막을 좀 넣어볼게요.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오백억의 전환사채를 발행했던 때요. 그 빌미를 이용해서 어차피 조정 나올 거였습니다라고 해서 말씀드리면서, 자,
나올 수 있는 건 사실이에요. 금요일날 잭슨홀 미팅 끝나면 금리에 대한 기대감 이후로 구월로 향할 거니까 구월에 뭐가 있죠? 재심사 신청하죠. 그리고 뭐가 있죠? 폐암, 학회 있죠. 여러 가지가 몰려 있잖아요. 이에스엠오, 그죠? 유럽 종양학회. 근데 중요한 건 구월로 밀집돼 있다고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미리 때렸다는 거는 뭐냐면, 아, 지금 하나의 기업을 인수하려고 하고 있다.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것
자, 이 시나리오를 말씀드리면서 앞서서 보여드렸던 소룩스의 김복덕 씨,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과 소룩스의 이런, 이런, 예, 이 부분을 보여드렸죠. 그러면서 제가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이 기업이었는데 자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어, 저 여러분들이 만들라고 해서 만든 겁니다. 주식타짜안교수 주식 잘하면 원이 없겠다. 채널 만들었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입니다. 비만 치료 관련된 종목입니다. 지금 이거 어, 한번 갔다 오면 알겠지만 가능성 구십구 퍼센트예요. 분명히 오백 퍼센트 이상 인수합병되게 되면 오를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리부터 여러분들께 어? 말씀드렸죠. 지금 오늘 보게 되면 관련주 이거 아니, 아니, 지금 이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 커버리지 돌아다니면서 어차피 이쪽 시장이 열릴 거예요. 전부 다 급등 나오지 않았어요? 비만 치료 관련주들. 그죠? 지금 근데 중요한 건 꿈틀대지도 않았다고요. 그 종목은. 결국은 우리는 지금 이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다섯 배 오를 겁니다. 예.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이게 주가 되어서는 절대 안 돼요. 항상 과정 과정에서 에이치엘비를 보유한 여러분들께 도움을 해드렸고, 그리고 어떤 어떤 시나리오가 나오고 폐암학회 에스모 어차피 빌미를 이용해서 전환사채 때렸을 때 생명과학의 전환사채 때문에 빠진 거네요. 전환사채 이때부터는 항상 이제 악재로 표명을 하잖아요, 시장에서. 이 가격 전략, 전략 자료집, 그리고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자, 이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제가 드리는 거 그 다섯 배 오를 종목은 주가 되어선 절대 안 됩니다. 그러실 분들은 들어오지 마세요. 이해되셨나요? 자, 한 명의 시장에 낙오자도 없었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만든 겁니다. 자, 저도 이제 여러분들께 미리부터 말씀드리는데요. 에이치엘비로 여러분들 결국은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소룩스의 김복덕 씨가 지금 여기에 들어와 있다고 했죠? 요것도 한번 같이 볼게요. 그래도 여러분들 같이 보는 거니까. 여기까지는 일단 그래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전략자료집 그리고 라이브를 통해서 좀 더 깊은 내용을 다룰 텐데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지 않으면 제가 아, 영상을 조금 이제 음, 그만 올리려고요. 네. 자, 어, 여기죠? 육백억짜리 전환사채를 발행했었죠. 여기 누구 들어와 있냐면 김복덕 씨라는 사람이 들어와 있어요. 소룩스의 전 대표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 때 지금 소룩스라는 기업 보게 되면 이렇게 무상증자를 동원해서 열네 주 주면서 이렇게 끌어올렸죠. 어, 자회사 중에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 어떻습니까? 역시나 여기서 여기까지 끌어올렸죠. 똑같이 끌어올릴 거라고요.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 움직이는 거 위고비 상륙됐다고 하는 거 좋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에이치엘비는 최근에 어떤 기업을 인수했죠? 에이아이 신약 기업 아론티어 인수했죠. 뉴로토브 뇌질환 관련제 인수했죠. 근데 그거 아세요? 에이치엘비 제약이라는 회사는 과거 어떤 어떤 기업과 같이 비만 치료 사업을 했었어요. 인터넷 찾아보세요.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해드렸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쪽으로 사업을 좀 구조를 바꾸면서 상상인저축은행을 통해서 뭔가 자금 수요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게 그 사업을 하기 위해서 그냥 하나 인수해서 씌울 것 같아요. 사업을. 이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때 라이브 했던 거 잠깐 보여드릴까요? 아마 제가 구월 사일자에 여러분들께 라이브를 진행했던 것 같은데 잠깐 보도록 할게요. 라이브 참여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참여 한번 해보시고, 자, 이 구월 사일자에 어, 라이브 진행했던 부분이 있네요. 이따 라이브 링크 주소 남겨놓을게요. 주식 자르면 원이 없겠다 텔레그램방 들어오세요. 그냥 자, 보도록 할게요.
자, 타짜안교수입니다. 오후 여덟 시 사십팔 분 구월 사일입니다. 자, 수요일인데요. 아우, 좀 늦은 시각에 여러분들 라이브 진행하고 있어요. 일단 히든 종목 제시 먼저 하도록 할게요. 일단 하이트론이라는 종목인데, 어, 일단 이 대량 거래 나왔죠. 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비중의 이십 퍼센트 정도는 일단 채워넣는다. 일단은 가능성을 봤을 때 항상 모든 건 가능성입니다. 가능성이에요. 어, 대략적으로 사십 퍼센트에서 정말 많게는 네 배, 다섯 배도 오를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이 가능성에 무게를 두자라고 하면서 비만 치료 회사의 어떤 이 한 영역을 담당할 거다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 말씀드렸던 대로 엄청나게 비만 치료 관련주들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쵸? 자, 이때의 차트를 한번 봐보세요. 제가 일러드렸던 하이트론하고 차트 똑같잖아요. 그쵸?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저는 항상 근거를 남깁니다. 똑같지 않나요? 그죠? 자, 이번에도 차트를 보여드려야 될까요?
자, 이 부분입니다. 장기적으로 과거에 정말 크게 overshooting 됐다가 급등과 급등을, 아, 급락을 반복했던 종목이에요. 고의적인 하락 몇이 있었고요. 이게 근데 아마도 그냥 비만 치료 관련된 회사다라고 해서 올랐다가 쭉 해서 빠져서 다시 원점으로 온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오르지 않았어요. 신기하게도 왜 관련주임에도 불구하고 오르지 않았을까? 네. 미리부터 뭐 말씀드리는데 정말 많이 오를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나중에 또 영상을 제작하면서 사셨어요? 라고 해서 이야기는 없었으면 좋겠네요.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으로 여러분들 H 웬만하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입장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 뭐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걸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채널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들어오지 않는 건 뭘까요? 네. 앞으로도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손실에서 수익권까지 바꿀 때까지 여러분들 분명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아시죠? 자, 채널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식타짜 안교수, 지금 여기서 포기하지 마시라고요. 어, 비중에 덜어놓음 있을 때 여러분들 시드머니로 활용하십시오. 자, 여기서 라이브 기타 다른 종목들도 많이 다뤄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들어오시고요. 아시죠? 주변에 계신 분들도 주식 투자 어렵다 어렵다 하는 분들은 어, 그냥 저한테 H 입장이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제가 전부 다 입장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도 왜냐하면 이 좀 이상한 분들이 들어와서 그렇습니다. 제가 음, 그래서 제 연락처로 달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